위해서 업어준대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여기는 덕수궁입니다. 아, 네. 저희는 지금 서울시의 어, 점심시간에 여유롭게 만끽하고 있어요. 자한번 돌려서 잡고. 아, 품을 보세요. 보이나? 자, 내가 1구기에1 8기가1 9기 선생님은 지금 휴대카드 충전 중. 서울 아서 가서 보라. 잘어요 잘가. 서울의 운이 어때요 여러분? 음, 서울에 오니까 음, 좋나요? 뭐전 대집 같은데요. 시골 살다 오니까 음, 이런데 신기하죠. 대집 같은요 자요? 지하철에서 자요? 네, 너무 자연스럽네요 너무 많이 와가지고 진짜. 너무 많이 와가지고 너무 자연스러워 회장님은 친구들을 위해서 물을 <웃음> 따릅니다 계알 <laughs> <물을 따릅니다. 웃음> <laughs>